안녕하세요 여러분. 햇살의 시니어 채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시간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뗄 때 무릎이 뻣뻣하고 계단을 내려갈 때 찌릿하고 아픈 감각 느껴지시나요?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 원래 아픈 거지 뭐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무릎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단 3분이면 됩니다. 하지만 이 3분은 여러분의 하루 전체의 통증을 줄이는 값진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아침에 일어나 바로 할 수 있는 무릎 스트레칭 루틴 함께 시작해 볼까요? 많은 60대가 겪는 무릎 문제. 60대 이후 무릎이 아픈 원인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특히 더 아픈 이유는 밤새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관절 주변 조직이 굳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발 내디딜 때 통증이 느껴지는 거죠. 또 연골이 얇아지거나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이 약해지고 오래된 잘못된 보행 습관이 쌓이고 체중 부담이 증가하면서 무릎이 계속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무릎은 우리가 평생 하루 평균 7,000번 이상 굽혔다 펴는 관절입니다. 그만큼 많이 쓰고 많이 상하고 많이 돌봐줘야 하는 곳이죠. 운동 전 주의사항. 스트레칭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이런 분들은 천천히 진행하세요. 무릎 부위가 붓거나 열이 있는 경우, 수술 후 초기 회복 단계, 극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 통증은 절대 참고 하시면 안 됩니다. 시원한 느낌까지만 그 선에서 멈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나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 보세요. 3분 무릎 스트레칭 루틴 시작. 1단계 종아리 뒤쪽 늘리기 30초. 자리에 선 상태로 손을 벽이나 의자에 가볍게 올립니다. 오른발을 뒤로 길게 빼고 왼쪽 무릎을 살짝 굽히세요. 뒷다리 종아리가 천천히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종아리를 조금 더 길게 늘립니다. 반대쪽도 15초 후 교체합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에 뭉친 근육을 풀어 무릎에 가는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기초 스트레치입니다. 2단계 허벅지 앞쪽 늘리기 30초. 균형이 어려우시면 의자를 잡으셔도 됩니다. 오른손으로 오른발등을 잡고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보세요. 허벅지 앞이 길게 열리는 느낌 느껴지시나요? 무릎은 서로 가까워지도록 붙이고 허리를 세워주세요. 오른쪽 15초, 왼쪽 15초 진행합니다.
이 동작은 대퇴사두근을 부드럽게 열어 걷거나 계단 오를 때 생기는 무릎 통증을 줄여줍니다. 3단계 햄스트링 스트레칭 30초. 다리를 앞쪽으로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허리를 천천히 숙입니다. 등을 구부리지 말고 배를 허벅지 쪽으로 보내는 느낌입니다. 허벅지 뒤쪽이 당기면 정확하게 하고 계신 거예요. 이 동작은 걷기 통증과 무릎 안쪽 통증 완화의 핵심입니다. 4단계 무릎 관절 돌리기 30초. 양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천천히 바깥 방향으로 10초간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10초. 내 무릎 속 관절 액체가 부드럽게 흐르는 것을 상상해주세요. 이 움직임은 윤활액 관절액 순환을 활성화해서 뻣뻣함을 가장 빠르게 풀어줍니다. 5단계 의자 앉아 무릎 펴기 1분. 의자에 앉습니다. 등은 곧게 세우고 양발을 바닥에 놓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봅니다. 올린 상태에서 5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왼쪽도 반복합니다. 이 동작을 3회씩 반복할게요. 이 동작은 무릎을 감싸는 근육을 강화해서 연골을 보호하는 가장 안전한 근력 운동입니다. 루틴 종료 마무리 멘트. 여러분, 3분이 금방 지나갔죠? 지금 무릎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가벼운 느낌이 드신다면 오늘의 3분은 여러분의 하루를 바꾼 시간입니다. 건강은 한 번에 무언가 큰 것을 하는 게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작은 실천이 만들어냅니다. 무릎은 우리 평생의 다리 역할을 해주는 고마운 관절입니다. 오늘처럼 잠깐 시간을 내어 따뜻하게 돌봐주세요. 여러분의 무릎은 분명히 전보다 덜 아픈 하루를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의 무릎 아픈 분들에게 공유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3분 완료했습니다. 서로 응원하며 함께 건강해지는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밤에 하는 숙면 루틴 3분 스트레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언제나 응원합니다.